자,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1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아트 클래스.
아트 클래스.
아트. 울산 시민들이 건강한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2월부터 11월까지 연중 상설 운영하는 아트클래스 예술실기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.
음. 네. 음.
자, 이 예술실기, 그러니까 울산 예술가들을 그 지도 강사로 초빙을 해서 미술, 뭐 서예, 한국화 등.
네. 음.
이거 뭐 제일 배우고 싶어요?
오. 서예요, 서예.
서예. 아, 나는 근데 한국화가 좋아요.
한국어요? 왜요?
한국화는 난 이렇게 두 개 그려놓고 아 멋있지 않아?
<laughs>
여백의미 뭐 이러면서.
여기 머리 위에 가오개를 멘티스처럼 여기 꽃 좀 그려줘.
먼저 드로잉 분야.
네, 드로잉.
드로잉 분야 이제 색연필을 이용해서 이제 식물의 어떤 세밀화를 표현하는, 그리고 또 인체 구조도 한번 그려보고, 유화 부분인데 유화는 물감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게 잘 그릴 수 있는지 표현 방법도 습득을 하고, 자연 풍경 그리고 정물, 뭐 꽃병 같은 거, 과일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수채화는 우리가 많이 해보잖아요.
음. 음.
물을 이렇게 애들 세안이도 하지 않아요?
네. 점 찍듯이 약간 그렇게 하잖아요. 세안이는 노래를 잘하고 엄마 클라버 틀어줘!
아, 노래.
하면 자기가 막 열심히 뛰고 막.
수채화는 이제 수채화의 다양한 기법을 배워서 개성 있는 작품을 표현할 수 있도록 수채화 풍경 및 정물 과목 또 개설이 되고, 우리 좋아하시는 서예.
오.
예.
서예요, 서예. 심신 안정을 또 주잖아.
그렇죠.
집중을 해야만 딱 글자를 예쁘게 쓸 수 있으니까.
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은 왜 이렇게 애가 팔랑팔랑한 애들을 다 서예를 시켰나 몰라.
음. <laughs> 서예 하셨어요? 안 하셔요?
아니, 안 했어요.
팔랑팔랑하지 않았나요?
우리 집 못 살았어요. 한국화. 예.
제일 좋아하시는
그렇죠. 이거는 이제 문인화와 수묵화를 마련해서 먹선의 굵기, 또 농, 이렇게 농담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
담,
이렇게 농도 진하고 약하고 이걸 표현을 해서 여백의미.
옅은. 그리고 이게 집중하게 되잖아요. 그림을 그리면서. 그러면 복잡했던 마음들이 차분하게 정리가 된다니까요.
요즘 그 름디는 복잡한 일이 있어요? 머리 복잡한 일?
팔이 너무 쪘어요, 지금.
자, 이제 잘 들으셔야 되는데 신청은요 1월 19일 오전 10시부터 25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 누리집을 통해서 선착순입니다.
네.
모집 인원, 수강료는 과목마다 다 다르대요. 예, 일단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문화예술회관이랑 친해지셔야 돼요.
다 다르니까. 알겠습니다.